자, 모빌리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UN하고 UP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 drift current에서 발생되는 term이에요. 얘네들이 UN, UP가, 그렇죠? Diffusion 아니고 drift니까 electric field를 가합니다. Electric field E를 가하게 되면은 전자에 어떤 힘이 발생해요? Coulomb force가 발생하는 거죠. 그렇죠? 그 Coulomb force가 F는 힘은 Q, 전자의 charge 양에다가 electric field E를 곱하면은 전자에 가해지는 힘이 돼요. 이게 Coulomb force죠. 그렇죠? 자, 힘 F는 E 곱하기 electric field E인데 전자인 경우에 여기 마이너스 값을 갖고 있으니까 힘하고 electric field는 다릅니다. 여기 전자가 있으면은 이렇게 electric field E가 형성이 되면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electric field는 항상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향한다. 그러면 힘을 어디로 받아요? 전자는 negative니까 이쪽으로 힘을 받죠. 그렇죠? 그래서 힘과 electric field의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negative charge가 있는 거예요. 자, 힘은 뭐가 되죠? 질량 MN star에 여기서 CN이라고 합니다. MCN의 dT분의 dV. 여기 뭡니까? 가속도죠. 그렇죠? 속도를 미분한 것은 가속도니까 여기에 dN 이렇게 씁시다. 전자의 평균 속도를 갖다가 미분한 값에다가 질량을 곱하면은 전자가 받는 힘의 양이 됩니다. 그렇죠? 이게 여기에 있는 MCN star는요, 자, 전자의 질량인데, 유효 질량인데, 이 유효 질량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책 뒤에 그 프록을 보면 알겠지만 상태 밀도를 구할 때 유효 질량이 들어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도전율을 구할 때 들어가는 유효 질량, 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는 전도성에 의한 전자의 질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앞에서 우리가 썼던 질량은 상태 밀도를 구할 때 쓰는 질량이고, 지금은 도전율을 구할 때 쓰는 질량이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요 식으로부터 dt분의 dvn 어떻게 돼요? MCN star가 여기로 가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MCN star 분의 EE가 됩니다. 평균값 쓰지만 그냥 V라고 썼죠. 전자의 속도니까. 그래서 V는 MCN star 분의 EE 곱하기 적분을 하는 거니까 시간 함수 T를 곱하면 돼요. 상수를 갖다 적분한 거니까. 미분한 값이 N이니까 이걸 적분하면은 T가 하나 붙으면 되죠. 그죠?
전자가 있습니다. 이 전자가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보면 thermal velocity로 쫙 움직여요. 그렇죠? 이만한 속도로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electric field 때문에 약간의 덜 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일 때도 역시 조금 덜 가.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덜 가니까 이런 식으로 오겠죠. 그러니까 원래 electric field가 없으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scattering이 일어나요. Scattering 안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Phonon scattering이 있고요. Ionized impurity scattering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단어를 몰라도 괜찮아요. 단지 메커니즘을 알아야 되는 거죠. Phonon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phonon이 뭡니까? Phonon의 원천이 photon은 광이죠. 그죠? 광입자를 photon이라 그러면은 phonon은 열입자입니다. 그 열입자는 누구냐 하면은 이 다이아몬드 구조를 이루고 있는 원자 핵이 있죠. 실리콘의 다이아몬드 구조가 각 원자들이 있어요. 이 원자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움직입니다. Vibration을 합니다. 이 vibration을 갖다가 우리는 phonon이라 그래요. 그게 온도로 관련된 거예요. 얘는 온도를 결정해요. 그러니까 T가 0도 K 때는 lattice들이 가만히 있어. 원자 핵들이 가만히 있는데 얘가 온도가 조금 올라가면은 vibration이 심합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온도가 높아질수록 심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전자가 conduction band에서 움직이는데 이 움직이는 파형이 뭡니까? 우리가 2장에 3장 시작할 때 Kronig Penney 모델에서 이게 원자가 있는 자리죠. 그렇죠? 이 가만히 있으면은 전자가 이렇게 파동으로 움직이죠. 파동으로 움직이는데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야. 그럼 뭐 돼요? 이 전자가 영향을 받겠죠. 그렇죠? 전자의 이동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원자 핵 주변을 가게 되면은 갑자기 얘네들이 방향을 틀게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이해를 해도 좋고, 아니면은 자, 원자핵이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가 있는데 전자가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서 에너지 교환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전자하고 lattice하고 두 개가 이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는데 이 전자가 lattice한테 에너지를 다 줘요. 자기가 갖고 있는 운동 에너지를 다 주는데 어느 걸 주느냐 하면은 electric field로부터 받았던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thermal velocity는 항상 갖고 있고 그거는 기준적으로 갖고 있고 그거 말고 여분으로 받았던, 그러니까 electric field에 의해서 힘을 받고 움직이면은 potential이 올라가는 운동 에너지가 늘어날 거니까 그 늘어나는 에너지를 갖다가 lattice한테 다 줘요.
그러면 lattice는 뭡니까? 그 에너지를 받아서 vibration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는 거지. 우리가 어떤 저항기에다가 전류를 흘리면은 열이 나죠. 그죠? 그 열이 바로 이 열입니다. 전자가 lattice한테 준 걸 lattice vibration이 심해지니까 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cattering이 일어나는 걸 갖다가 우리는 phonon scattering이라고 그러고, 이번에는 이 ionized impurity라는 것은 뭐냐면 N타입이면 ND라는 donor 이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lattice는 굉장히 작은 데 비해서 얘는 바위 덩어리만큼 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이렇게 가면은 영향을 받겠죠. 그죠? 이렇게 영향을 받는 것 갖다가 ionized impurity scattering이라 그래요. 근데 얘네들의 숫자는 굉장히 듬성듬성 있고 lattice는 굉장히 촘촘하게 있는 거죠. 그죠? 왜? 얘가 있는 거는 10에 22승계나 있지만 얘는 뭐 10에 뭐 14승계, 15승계 이렇게 있을 거니까 얘는 숫자가 적지만은 크기는 크고 얘는 적지만은 숫자가 많고, 그래서 어느 게 먼저 일어날지는 그거는 나중에 또 분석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두 종류가 있다. 그래서 자, thermal velocity는 떼버리고 떼버리고 시간 t에 따라서 어떤 전자 하나만 갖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 처음에는 t가 제로일 때 속도 v가 제로야. 자, 속도 v가 제로라는 것은 thermal velocity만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Thermal velocity는 base를 갖고 있고 그걸 이제 무시하고 새로 electric field에 의해서 얻었던 속도가 처음에는 없어. 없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증가합니다. 속도가 시간 t에 의해서 증가를 해요. 그렇죠? 증가를 하다가 이 전자가 scattering이 일어나. 그러니까 phonon scattering이 일어나든 ionized impurity scattering이 일어나든 일어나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다 lattice한테 준다 그랬으니까 주고 나면은 자기는 다시 속도가 0으로 떨어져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출발을 합니다. 똑같은 크기로 이번에 좀 멀리 갔어. 처음에는 이만큼 가다가 또 공격적으로 멀리까지 갈 때까지 scattering이 안 일어나. 그래서 다시 scattering이 일어나니 다시 제로로 떨어졌어. 그 다음에 또 갑니다. 근데 오늘 금방 또 scattering이 일어나서 떨어져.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해서 출발, 속도가 늘어났다가 scattering이 일어나서 제로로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가 일어날 거라고. 그죠? 그 다음에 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전자가 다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그죠? 그러면 평균 속도가 왜 돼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amplitude의 반 정도가 평균 속도가 된다. 여기 뭡니까? 요 t가 여기서 여기까지 시간을 타우 CN이라고 그러면은 요거는 충돌 시간이라 그러는데 전자가 충돌하고 충돌 사이에 걸리는 시간이에요. 시간인데 매번 달라지니까 그거 다 다른 게 못 쓰니까 평균. 그러니까 말은 그냥 충돌 시간 쓰고 안에는 평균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평균 충돌과 충돌 사이에 시간. 충돌하고 난 이후에, 그러니까 충돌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 충돌이 일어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의 평균값을 타우 CN이라고 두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 T가 속도가 VDN으로 바뀌면 왜 되겠어요? 이게 2분의 1로 줄고 amplitude maximum에서 반으로 줄고 MCN star의 E, E 곱하기 타우 CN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평균을 구해가 보면은 2분의 1이라는 factor가 사라져요. 왜 사라지는지는 설명이 없어. 그래서 나도 몰라. 하여튼 평균을 구해보면 이 수식 예를 보면은 2분의 1 써야 되는데 실제로 구해보면은 2분의 1 term이 없어진다. 따라서 전자의 평균 속도 VDN은 electric field는 빠져나와요. 왜? 지금 뭘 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VDN이 UN의 E 이렇게 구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VDN은 여기서 2분의 1이 없어지다 그러니까 얘가 MCN star 분의 E 타워 CN 곱하기 electric field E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E가 마이너스 Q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고 Q를 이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UN은 바로 MCN star 분의 Q 곱하기 타워 CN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무거우면 모빌리티가 떨어지고 충돌이 자주 일어나면, 충돌이 자꾸 일어나면 왜 돼요? 타우 CN이 짧죠? 충돌과 충돌 사이 걸리는 시간이 짧으면 자주 일어날 거 아니야. 충돌이 자주 일어나면 역시 모빌리티가 떨어지고, 이거는 상수니까 뭐 큰 의미 없고요. 그래서 Q 곱하기 타우 CN에서 질량을 나누는 값이 UN mobility, electron mobility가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hole에 대해서 구하게 되면은 MCP의 star 분의 Q의 타워 CP가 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UP는 MCP star 분의 Q 타워 CP. 이거는 전자에 대한 거고, 이거는 hole에 대한 거예요.
자, 자세한 거는 나중에 공부할 때 뭐 필요할 때 한 번씩 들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모빌리티는 질량에 반비례하고 충돌 시간에 비례한다. 이 충돌이 천천히 일어나면은 모빌리티가 좋고, 그 다음 질량이 가벼우면은 잘 움직이고, 당연하겠죠, 그렇죠? 똑같은 힘을 가하더라도 가벼운 거는 멀리 갈 거고 빨리 갈 거고, 무거운 거는 천천히 가게 됩니다. 그럼 고전역학에서 하는 말과 똑같죠, 그렇죠?